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인공지능에 대해 알고 있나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변의 인공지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문제를 살펴볼게요. 인공지능의 의미와 사례를 알아보고 인공지능이 우리 사회에 가져올 변화를 알아봅시다. 공부할 순서는 인공지능의 의미 알기, 우리 주변의 인공지능 알기, 인공지능이 가져올 변화 알기입니다. 인공지능이란 무엇일까요? 인간은 생각하거나 학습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거나 학습하는 것과 같이 인간이 가진 능력을 컴퓨터가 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기술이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은 약인공지능과 강인공지능으로 나누어지는데요. 인공지능의 능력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약인공지능은 무엇이고 강인공지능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약인공지능은 여러분이 흔히 접하는 인공지능 비서나 자율주행 자동차가 그 예입니다. 인간의 생각이나 행동의 일부를 모방한 인공지능이라 인간의 통제를 받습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명령에 따라서만 움직입니다. 강인공지능은 인간 수준의 생각이나 행동을 할 수 있는 인공지능입니다. 강인공지능은 스스로 사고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명령을 받지 않은 일도 필요하다고 생각되면 수행을 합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로봇이 강인공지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전원 버튼을 눌러야만 작동하던 가전제품에 인공지능 기술이 더해져서 간단한 음성 명령만으로도 기계를 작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사진을 한번 살펴볼게요. 사진 속의 사람이 냉장고에 있는 재료로 저녁 요리를 추천해줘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인공지능이 연어 오븐구이에 갈릭 스테이크를 추천하였습니다. 이 사람은 연어 오븐구이를 만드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공지능에게 연어 오븐구이를 어떻게 만들어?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인공지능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아마도 요리 만드는 레시피를 알려주겠죠. 이렇게 요리 만드는 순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인공지능 로봇 청소기에는 음성 인식 기술과 사물 인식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서 음성을 인식해서 동작을 수행하고 또 사물 인식 기술로 실내 공간들을 파악해서 효율적으로 청소를 해줍니다. 지금 보는 장면은 인공지능이 사람이 잠이 든 것을 확인하고 자동으로 가전제품을 끄고 커튼을 닫아주는 장면입니다. 혹시 여러분 식당에서 이런 로봇을 본 적이 있나요? 이것은 인공지능 서빙 로봇입니다. 사람이 오면 인공지능 로봇이 주문을 받고 또 주문한 음식을 직접 테이블까지 가져다 줍니다. 중간중간 식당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이 필요한 물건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히 발전하면서 생활 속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금 전에 사진으로 살펴본 인공지능 기술이 탑재된 가전제품뿐 아니라 자동차, 의료, 금융 분야에서 인공지능 기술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나 수술을 대신해주는 로봇이나 사람들의 재산을 관리해주는 인공지능도 있습니다. 그럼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사물들에 적용되어 있는 대표적인 인공지능 기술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음성 인식 기술과 이미지 인식 기술, 문자 인식 기술이 있는데요. 먼저 음성 인식 기술입니다. 여러분은 인공지능 스피커와 대화해 본 적이 있나요? 인공지능 스피커는 사람들의 음성을 인식해서 명령을 수행하는 인공지능 비서 기능을 가진 스피커입니다. 초기에는 날씨와 교통정보, 음악 재생과 같은 기본적인 기능만 수행할 수 있었지만 최근에는 대화의 흐름을 이해하기도 하고 사용자의 행동을 분석해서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기도 하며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간단히 음성인식 기술을 체험해 보도록 할게요. 필요한 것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입니다. 스마트폰에 구글을 열어서 여기 있는 마이크 모양을 클릭해 보세요. 무언가를 말할 수 있는 창이 뜨죠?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합니다. 선생님은 동요 들려줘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나요? 음성인식을 하여 이렇게 동요를 검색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다음은 이미지 인식 기술입니다. 이러한 결과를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체험해 볼게요. 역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가 필요하고요. 구글 검색에 가서 여기 있는 카메라 모양을 눌러주세요. 카메라로 검색이라고 되어 있는 이 카메라 모양을 누르면 됩니다. 내가 비추고 싶은 물건을 비춘 다음에 돋보기 모양을 누르는데요. 선생님은 이 물병을 비추어 보았어요. 인공지능이 이미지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미지를 인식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지 인식 기술은 단순히 사진 하나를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자율주행을 위한 무인 자동차 개발, 사람의 얼굴을 인식하는 안면 인식 기술, 의료 진단을 위한 엑스레이 사진 분석과 같은 다양한 분야에 이 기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문자 인식 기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주차장에 들어갔을 때 차량 번호가 자동으로 인식되고 입차한 시간 그리고 주차 요금이 얼마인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기에 사용된 기술이 바로 문자 인식 기술입니다. 문자 인식 기술은 이미지 속에 있는 문자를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디지털 문자로 변환해주는 기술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인공지능의 다양한 기술과 생활 속 활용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인공지능이 우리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변화와 부정적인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긍정적인 변화는 생산성의 향상인데요. 지금 보는 이 사진은 마트에서 인공지능이 스스로 상품의 종류와 수량을 분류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노동을 줄이고 똑같은 시간을 들여서 더 많은 효과를 볼 수 있게 되겠죠. 다음으로 인공지능이 가져올 긍정적인 변화는 근로 환경의 향상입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은 AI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용광로인데요. 인공지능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나 위험한 일을 대신 해주기 때문에 사람들은 보다 좋은 환경에서 다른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인공지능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기도 하지만 우리 사회에 부정적인 변화를 가지고 오기도 합니다. 그중 첫 번째 부정적인 변화는 일자리의 감소입니다. 인공지능은 지금도 인간이 할 수 있는 많은 일자리를 대체하고 있습니다. 미래학자 토마스 프레이는 2030년에 전 세계에서 20억 개의 일자리가 사라질 것이라고 예측하였습니다. 이렇게 직업을 잃은 사람들은 다른 일자리를 찾아봐야겠죠. 하지만 여전히 중요한 의사결정이나 감정에 기초한 일들은 인간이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막연히 일자리가 없어질 것이라고 불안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 인공지능이 가져올 다른 부정적인 변화의 하나는 사고의 위험입니다. 인공지능은 계속해서 새롭게 연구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크고 작은 사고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사진은 자율주행 자동차가 오작동을 일으켜서 사고가 발생한 장면입니다. 이렇게 발생한 사고는 누구의 책임인지 분명하게 판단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 문제점이 더 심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인공지능이 가져올 부정적인 변화는 생명에 대한 경시입니다.
인공지능이 무기의 개발에도 활용이 됩니다. 자율 살상 무기는 사람의 명령 없이도 목표를 판단하고 조준해서 인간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공지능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인공지능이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이용되는지, 또 인공지능이 가져올 긍정적인 변화와 부정적인 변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퀴즈입니다. 다음 중 인공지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어느 것일까요? 1번부터 5번까지의 보기를 읽어보고 정답이 무엇일지 생각해 봅시다. 네, 정답은 2번 의료 분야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이 개발되지 않고 있다인데요. 우리가 앞에서 수술을 대신해주는 인공지능 로봇도 있다고 배웠죠? 지금까지 우리 주변의 인공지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수고하였습니다.